화성 망고 육묘농장 연동하우스 시공 과정. 안녕하세요. 그린팜 시스템입니다. 오늘 영상에서는 화성 망고 육묘농장 시공 사례를 통해 기초 평탄화부터 피복 작업까지 연동하우스 시공 전 과정을 꼼꼼히 알려드립니다. 하우스 설치를 고민하고 계신 분들께 실질적인 도움이 될 영상입니다. 일. 평탄화 작업. 비닐하우스를 설치할 부지를 평탄하게 다듬는 작업입니다. 잡초, 돌, 쓰레기 등을 제거하고 땅을 고르게 정리합니다. 배수가 잘 되도록 약간의 경사를 만들어줘야 합니다. 이 단계가 잘 되어야 구조물이 흔들리지 않고 안정적으로 설치됩니다. 하우스의 전체 품질을 좌우하는 가장 기초적인 작업입니다. 이. 배수로 작업. 배수로 작업은 빗물이나 관수 후 물이 빠르게 빠져나가도록 통로를 만드는 작업입니다. 주로 하우스 주변과 내부 경계에 설치해 물 고임을 방지합니다. 적절한 폭과 깊이를 유지해 물 흐름이 원활하도록 시공하는 것이 중요합니다. 배수로는 토양 과습을 예방하고 병해 발생을 줄이는 효과가 있습니다. 정기적으로 청소와 점검을 해 막힘없이 유지해야 합니다. 삼. 기둥 세우기. 비닐하우스의 뼈대가 되는 기둥을 수직으로 세우는 작업입니다. 기둥 간격을 정확히 맞추고 땅속에 단단히 고정해야 합니다. 이 작업이 잘못되면 전체 하우스가 기울어지거나 흔들릴 수 있습니다. 기초 콘크리트 고정이나 앵커 사용으로 내구성을 높이기도 합니다. 구조물의 시작점이자 가장 중요한 기준선입니다. 사. 중방 만들기. 기둥 사이를 연결하는 중간 가로대를 설치하는 단계입니다. 중방은 구조 전체의 강도를 높여주는 역할을 합니다. 바람이나 외부 힘에 구조물이 휘지 않도록 도와줍니다. 수평을 잘 맞추어야 전체 프레임이 안정적입니다. 이 작업이 완료되면 구조의 윤곽이 보이기 시작합니다. 오. 서가래 작업. 서가래는 하우스 지붕의 곡선을 만들어주는 부재입니다. 기둥과 가로대를 연결하여 아치 형태를 완성합니다. 눈, 바람, 비 등 외부 하중을 분산시키는 구조입니다. 정확한 간격과 곡률을 유지해야 비닐이 잘 덮입니다. 지붕의 형태와 내구성을 결정하는 중요한 작업입니다. 연동하우스 어떻게 시공해야 할지 막막하셨나요? 오늘 영상에서는 기초 평탄화부터 서가래 작업까지 연동하우스 시공 전 과정을 꼼꼼히 알아보았습니다.
하우스 설치를 고민하고 계신 분들께 실질적인 도움이 될 영상입니다. 다음 영상에서는 가로대 작업부터 치마 작업까지 실제 시공 과정을 알려드리겠습니다. 그린팜 시스템이었습니다. 감사합니다.